네, 어, 스텔라의 펑펑 울었어 뮤비를 함께 하셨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보셨나요? 우리 기자분들은? 네, 대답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자, 아, 우리 김성원 씨는 어떻게 보셨나요? 좋습니다. 아, 아까 또 우리 가영 씨가 힌트를 주셨잖아요. 약간 슬픈 것도 있다고 하는 그 말 한마디에 지금 우는 표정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간단하게 어, 우리 스텔라분들 소감, 뮤비를 찍고 난 소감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지금까지 뮤비 중에 제일 즐겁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
네네.
저희가 어, 진짜 놀, 놀면서 찍었거든요. 물총놀이도 하고 어, 과자 막 다 던지면서 놀았는데 되게 재미있던 촬영이었어요.
아, 좋습니다. 아, 그러면 또 이 뮤비를 찍으면서 에피소드가 굉장히 많았다고 들었습니다. 예, 간단하게 에피소드를 좀 얘기를 해주시면
네.
아, 저희가 이제 숲에서 촬영을 해야 되는 순간이 있었어요.
되겠습니다.
근데 좀 올라가야 되는데 거기에 정말 개미가 수, 수백 마리죠.
수천 마리.
수천 마리가 개미 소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걸 참으면서 열심히 촬영했던.
네, 그리고 중간에 이제 효은 언니가 저를 껴안는, 껴안으면서 막 무서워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게 현, 현실이거든요.
개미가 물더라고요.
주먹만한 나방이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캠핑카 안에서 촬영하는데 그래서 효은 언니가 리얼로 무서워했는데 그게 이제 장면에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일 큰 일이 있었죠.
네.
뮤비 촬영이 매우 힘들었었어요.
기사로도 네, 많이 어, 보셨을 텐데 어, 네, 사고가 났었어요. 저희 그 주황색 차가,
네.
사고요?
네, 주황색 차가 달려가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실제로 민희 양이 운전을 했거든요. 근데 운전은 되게 잘했어요. 원래는 어, 저희가 촬영 장소가 평지라고 했었는데, 네.
직진만 하면 된다고 하셨었는데
네, 근데 갑자기 산으로 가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민희 양이 어쨌든 그래도 열심히 운전을 해서 촬영을 잘 마무리했는데 마지막에 이제 주차할 때쯤에 이제 살짝 뭘 쳤을 뿐인데 그 건축물이 완전 다 부서졌더라고요.
네, 약간 톡 쳤는데 갑자기 와르르 무너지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차가 드라이브만 되고 파킹은 안 되는 차가 좀 특이하게 생겼더라고요.
차가 커가지고. <laughs> 아,
네, 보니까.
네, 되게 어, 운전하기 어려운 차더라고요.
네. 첫 씬이라서 되게 주눅이 들어서 촬영을 했었어요.
네. 근데 사실 그게 어 저희가 그 차가 되게 튼튼해서 지금 무사한 건데 어 차가 좀 약했으면은 그때 창문도 막 위 옆에 다 뚫려 있었거든요.
네.
그 건축물이 아마 다 네, 들어왔을 거예요.
아.
되게 위험했던 순간이었어요.
네, 또 아, 아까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약간은 이제 웃긴 장면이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또 아, 혹시 웃긴 장면 혹시 찾으셨나요? 좋습니다. 저는 뮤비를 보면서 어, 그 마지막에 물총이 총으로 변하는 순간이 가장 웃긴 포인트라고 생각했는데 그 부분이 혹시 맞나요?
아니요.
아, 저희가 생각한 포인트는 그
네.
아닌가요?
전에 네, 갑자기 까만 얼굴 네 명이
네.
나왔을 때가 있거든요.
네, 오징어 먹물.
오징어 먹물 외계 같은 거.
아, 복면을 쓰고 나온 장면을 말씀하신 것 같은데 좋습니다. 아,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 물총이 총으로 변하는 순간, 그리고 다시 마지막에 물총으로 변하더라고요. 였습니다. 그 순간이 가장 저는 웃음 포인트라고 생각했는데 였습니다. 복면을 쓴 그 순간이 가장 우리 스텔라에게는 가장 이렇게 웃겼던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였습니다.
네, 저도 참 웃겼어요 그 부분.
보셨나요?
네, 아, 봤어요.
보셨어요? 보셨어요?
네.
아니, 표정이 계속 안 보신 것 같은데 지금.
아예 예, 봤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어떻게 보셨나요? 간단하게 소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요?
예.
저야 뭐 우리 스텔라 친구 하는 건 다 좋아하죠. 다 좋았어요. 지금까지 했던 장면. 네.
네네네. 아, <laughs> 알겠습니다.
어, 저도 왜, 왜 그러세요?
우리 김성원 씨. 아, 이게 에피소드 또 뭐 에피소드 혹시 있나요? 우리 기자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에피소드나 어, 요건 꼭 얘기하고 싶었다라는.
아, 저희가 되게 습했어요. 야외 촬영을 하다 보니까 되게 덥고 습해서 안무씬을 자세히 보면 저희 머리가 다 떡져 있어요. 이런 거 말하면 비밀인가?
네, 그리고 너무 습해서 캠핑카 안에서 되게 습하게 찍었는데 오히려 약간 습한 분위기가 되게 분위기 있게 나오더라고요.
아, 맞아요.
효과음으로
네,
아,
효과.
그래서 더
나오더라고요.
더 예쁘게 나왔어요.
예쁘게 나왔어요.
예쁘게 나왔어요.
아, 좋습니다.
아, 저 그 갑작스러운 질문 하나 있는데, 어, 뮤비를 찍을 때요.
예.
실내가 좋나요? 아니면 실외 촬영이 좀 더?
아무래도 실내 촬영이 편하긴 하죠.
어, 실내가
아, 그래요?
네.
근데 예쁘게 나오는 게 자연광이 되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네.
네.
오. 아, 그리고 또 질문 있어요. 우리 그 유, 유리는, 유리 씨는 혼자 왜, 어, 다른 멤버들처럼 금발로 안 했어요?
아, 제가 저 혼자
네.
날카로운
궁금하,
말인가요?
질문이에요. 예.
궁금합니다.
아,
어, 제가 글쎄요.
혼자 튀려고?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솔직하게 말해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만 이렇게 네, 흑, 흑발 아닌 그런 갈색발이 됐네요. <laughs> 사실 제가 탈색 머리가 잘 안 어울려가지고.
음, 그런 사연이.
아, 또 좋습니다. 컨셉인데도 불구하고 안, 자기 머리 안 어울린다고
좋습니다.
아니, 아니, 그런 거 저한테 강요하지 않으셨어요.
예, 그런 걸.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아, 그러면 우리 스텔라의 펑펑 울었어를 한번 또 무대로 한번 만나봐야겠죠?
그렇죠. 네.
좋습니다. 우리 김성원 씨와 저와의 둘이 뜨거운 박수로 우리 스텔라의 펑펑 울었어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쁘게 봐주세요.